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금일은 여러분들 신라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분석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좀 부탁드리고요. 자, 신라젠 차트 보시면은 연속 급등. 자, 오늘 상한가까지 가다가 좀 풀리긴 했습니다. 자, 근데 지금 신라젠 같은 경우 사실 오늘로써 좀 공시가 나왔는데 이전부터 어떻게 이렇게 계속 상승을 이어왔을까? 여러분들 세력들은요, 뉴스를 미리 접합니다. 그리고 나서 미리 선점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자, 뉴스가 나오고 난 뒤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매수를 들어가신다라고 하면 좀 위험성이 있어요. 그때는 세력들이 개인한테 물량을 덜 지고, 자, 이제 좀 매도세로 돌아설 확률이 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하나 말씀드릴게요. 뉴스를 접하고 나서 매수를 들어가면 좀 위험하다. 그 전에 선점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선점해서 들어갈까? 제가 여러분들, 자, 그 선점하는 방법, 그 매수가를 좀 빨리 잡는 방법을 좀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 어떤 이슈가 있냐면요. 자, 백혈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어, 이제 임상시험 계획 변경을 에프디에이로부터 이제 승인을 받았습니다. 자, 그 품목이 뭐냐면요. 비에이엘 그 다음에 공팔구일이라는 이제 물질인데, 이제 승인을 받음으로써 급등했죠. 그럼 여기서 일단 뉴스가 나왔기 때문에 한두 번 더 슈팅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다시 꼬꾸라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왜 그러냐면요. 일단 여러분들 증시 상황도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이전에 계속 증시가 악화됐던 부분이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자, 관세 전쟁 때문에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나서 또 어떤 이슈가 있냐면은 공매도 이슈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이슈로 계속 떨어졌던 부분인데, 일단 관세 전쟁을 구십 일간 좀 유예를 시켰다라고 해도 구십 일이 끝난 이후에 다시 관세 전쟁이 시작되면, 시작되면 증시를 다시 밀어버릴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다시 하락세로 좀 돌아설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구간도 사실 되게 조심해야 될 구간이다. 그래서 매수가를 정말 잘 잡아야 되는데, 자, 과연 그러면 <clears throat> 어떻게 선점해서 매수가를 빨리 들어갈 거며, 그 다음에 매수가보다 더 중요한 게 청산가입니다. 그쵸? 예. 그리고 자, 들어가는 기법이 있어요. 이 기법은 도대체 뭔지 지금부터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슈를 좀 간단하게 보고 넘어가자라고 하면, 자, 여러분들 급성 골수성 백혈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항암제 비에이엘 공팔구일이 임상시험 계획 변경을 에프디에이로부터 승인받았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이런 물질 특허와 바이오마커 특허에 대한 권리를 네덜란드 바이오 기업인 크로스파이어 온콜로지 홀딩스에서 인수하기로 결정을 했다라는 거죠. 특허를 인수한다는 건 결국 거의 기술 수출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게 약 삼십오억 원 정도 된다는 거죠. 자, 어쨌든 이거는 금액은 작지만 에프디에이로부터 승인받았다는 거에 우리는 좀 중점을 두고서, 자, 일단 여러분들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올라가긴 할 건데 좀 조정을 거치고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바이오 기업 자체가 여러분들 그냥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갔다가 삼분의 이 정도 빼서 다시 가고 삼분의 이 정도 빼서 다시 가요. 여러분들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한다 그러면은 손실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나중에 올라가더라도 원금에서 빼거나 아니면 수익이 조금밖에 안 나거나 아니면 손절을 그냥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정말 매수가 잘 잡으셔야 된다. 그러면 매수가를 어떻게 잡아야 될까라고 했을 때 제가 두 가지 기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오비브이고 두 번째는 알에스아이인데, 자, 오비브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냐면요, 주가에 선행하는 지표예요. <clears throat> 그리고 알에스아이는 현재가 자, 과매수 구간이냐 아니면은 과매도 구간이냐를 판단하는 지표인데, 일단 오비브이 같은 경우 주황색이 오비브이고 이제 보라색이 차트거든요. 통상적으로 밑에 있으면 매수 불가입니다. 그리고 붙어 있어도 매수 불가예요. 이렇게 여러분들 이격을 점점 벌리면서 떨어뜨려 놔야 돼요. 마찬가지로 자, 여기서도 이격을 벌리면서 이렇게 떨어뜨려 놓죠. 최근에도 이렇게 매수를 하는 겁니다. 아니면 이렇게 또 이격을 벌려서 예, 놓던가. 자, 그러면 오비브이만 보고 들어가서는 안 돼요. 알에스아이도 같이 보셔야 되는데, 이 당시에 여러분들 제가 추천을 드렸거든요. 자, 왜냐면요, 알에스아이가 현재 보시면요, 여기 쭉 내려오면 이격은 벌렸어요. 이격을 벌리면서 지금 현재 여기서 바로 우상향으로 틀었죠. 자, 알에스아이도 이렇게 하락세에서는 저도 매수하시면 큰일 납니다. 자, 이렇게 우상향일 때 제일 좋은 건요, 요 상단을 뚫고 올라갈 때요. 여기 상단이나 여기 상단을 뚫고, 뚫고 바로 올라갈 때가 제일 좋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것도 우상향으로 틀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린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한번 꺾었다가 올라가죠. 자, 과매수 구간에서, 그리고 이격을 많이 벌렸기 때문에 과매수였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청산을 한 부분이죠. 이렇게 수익 내고 난 케이스. 그리고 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자, 제가 매수 추천을 드리긴 했는데, 어, 이제 본의 아니게 너무 빠르게 이격을 벌렸기 때문에 그냥 빠르게 청산하고 나서 요건 제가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이 부분 여러분들 어떻게 선점해서 들어가냐. 이게 여러분들 둘 다 주가에 선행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저는 이 당시 들어갔을 때 어떤 뉴스가 나온지 몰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clears throat> 쭉 내려오다 보면요, 일단 우상향으로 틀었죠. 그리고 쭉 올라갑니다. 틀었습니다. 자, 추천드렸고 이격을 벌리면서 여러분들 과매수 구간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일단은 청산을 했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 수익을 이렇게 드렸던 부분이고, 그럼 현재 구간 어떻게 매수 들어갈 거냐면요, 일단 이 알에스아이가 밑으로 배리어 안으로 들어가면서 다시 우상향으로 좀 틀어야 돼요. 자, 그러면서 이격이 좁히면서 자, 차트, 일반 차트는 이렇게 무난하게 올라오겠죠. 그럼 여기서 다시 이격을 벌릴 때 그때 우리는 매수를 다시 들어갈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이렇게 수익을 드렸던 부분이고, 자, 여러분들 어, 이 당시에 저를 좀 일찍 만나셨더라고 하면 제가 수익을 좀 드렸을 건데 아쉬운 부분이 좀 있습니다. 또 걱정하지 마세요. 수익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수익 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같이 이용했을 때의 장점은 뭐냐면요. 주가에 선행하는 지표이기 때문에 뉴스가 나오기 전에 먼저 선점해서 들어갈 수 있다는 점, 상승 수혜건 하락 수혜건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 이게 장점이에요. 그래서 이 기법을 제가 알려드렸지만 여러분들 이 기법을 사용하시기에는 좀 힘드십니다. 왜냐면 이거 여러분들 실시간 모니터링이 필요하고요. 실시간 거래량 확인이 필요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를 하기엔 여러분들이 직장인분들이 많기 때문에 쉽지가 않으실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아예 자 매매 신호를 여러분들께 자 무료로 드릴 거예요. 무료로 드릴 건데 어떻게 드릴 거냐면요. 제가 이렇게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요게 사월 한 달 제가 추천드린 이제 매매 내역인데, 일단 사월 이일 상지건설, 그쵸? 사월 십팔일 한국선재, 사월 십칠일 나노씨엠에스, 사월 십육일 제주은행, 사월 십칠일 씨아이테크 이렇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리고 한오션 같은 경우 십이월 이십일 날 무료 단기 종목으로 추천을 드렸지만 너무나 차트 흐름이 좋아서 중장기적으로 끌고 갔던 종목입니다. 그래서 내용하고 그 다음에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비중 다 잡아드리고요. 전략까지도 잡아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세세하게 다 제가 매매 신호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는 일 보시다가 자 매매 신호 오면 그냥 매수만 하세요. 그리고 자 편안하게 여러분들 수익만 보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 이 오비브이와 알에스아이를 가지고 제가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자 장전, 장전에 단기 시초가 들어갈 수 있는 소통방을 제가 무료 참여 드릴 겁니다. 이거 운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하루에 네 종목에서 다섯 종목 정도 제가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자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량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어, 중장기를 제가 소통방 운영을 하나 하고 있는데 이것도 무료 참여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급등주를 포착할 수 있는 비법도 제가 대공개할 거고요. 그리고 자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상승 가능한 급등주를 제가 무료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맛배기로 두 종목은 제가 바로 드릴 겁니다. 바로 드릴 건데 자 하단에 전화번호 있죠? 여기로 숫자 일만 문자 지금 빨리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빨리 두 종목 맛배기로 보내드릴 테니까 뭐 빨리 받아가셔갖고 수익 먼저 내세요. 그리고 두 종목 중에 한 종목은 제가 섹터만 좀 언급드린다라고 하면 자 이거 이재명 관련주입니다. 이재명 여러분들 지금 정치 테마주가 엄청나게 인기죠? 자 후발주자예요. 후발주자. 이거 여러분들 후발주자이기 때문에 이 정도 사이즈의 수익률이 현재 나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자 지금 알에스아이가 밑으로 꺾였다가 반등 시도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격을 조금씩 벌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매수 들어가셔야 된다. 까딱 잘못하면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 타이밍 놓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빨리 종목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자, 자, 그래서 여러분들 앞에 말씀드렸던 매매 신호를 포함해서요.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다 무료입니다. 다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하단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간단하게 보내주세요. 제가 종목 바로 드릴 테니까 종목 받아가셔갖고 여러분들 수익 먼저 좀 빨리 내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종목 살펴봤습니다. 신라젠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그동안 손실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저를 만난 것 자체가 행운이고요. 여러분들 저에 대한 믿음만, 믿음만 딱 가지고 계시면 제가 여러분들 수익, 수익으로 보답을 할 거니까 자, 잘 따라와 주시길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신라젠 살펴봤고요. 저는 다음 종목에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도 열심히 또 분석을 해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종목 분석이었고요. 저는 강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